한국 서버 일월의 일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역시나 새해가 있기 때문에 이벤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모두가 좋아하는 무료 가챠 소식입니다. 칠 일간 로그인만 해도 최대 칠십 연차를 무료로 뽑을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는 카운트다운 라이브랑 Happy New Year 라이브도 있는데 이걸 보면 한정 칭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버추얼 라이브 대기 area에 세카이 신사도 열립니다. 이 신사에서는 프로필 꾸미는 아이템도 살 수 있고 새해 운세 뽑기도 할 수 있습니다. 또 감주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어요. 새해인데 신곡 추가 캠페인 없으면 섭섭하겠죠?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사 일간 매일 신곡이 추가됩니다. 먼저 일천광년 버싱 버전만 추가됩니다. 강풍올백 세카이 버전은 원더쇼가 부릅니다.
定期定期的にオールバック。
불장난 버추얼 싱어 버전만 추가됩니다. 엔비베이비 세카이 버전은 이십오시가 부릅니다.
This is love baby 愛のその迫り来る引く手に。
새해맞이 컬러풀 페스티벌 뽑기도 있어요. 이번 컬러풀 페스티벌의 사성 픽업은 모모점의 미노리, 그리고 같은 모모점의 시주쿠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또 같은 기간 신년 이벤트 한정으로 미즈키, 시호, 메이코가 등장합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새해 기념 의상도 판매하죠. 새해 의상과 함께 사성 한 장을 확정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과 다양한 아이템을 할인해서 판매하는 할인 상점도 같이 열린다고 해요. 게임 내 이벤트를 살펴보면 먼저 미즈키가 언니와의 추억을 떠올리는 신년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요. 일월 구일부터는 비베스의 월드링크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월 이십삼일부터는 루이 메인의 원더쇼 단독 이벤트가 있어요. 이벤트 추가곡은 사이버펑크 데드보이입니다.
バイバイバズメロディー伺えよ海外嘘ばかり。
마지막으로 일월 삼십일일에는 발렌타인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의 생일은 일월 팔일 시호의 생일이 있고 일월 이십칠일 마후유의 생일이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에는 루카의 기념일이 있죠. 생일 기념 라이브를 보면 칭호를 받을 수 있으니까 챙겨보도록 하고요. 이번 달에도 복각 뽑기가 세 개나 있습니다. 일월 십일일에는 지난 신년 이벤트 카드들이 복각하고 일월 십육일에는 이전 원더쇼 한정 이벤트 때의 카드들, 그리고 재작년 신년 이벤트의 카드들이 복각합니다. 이번 달에는 컬러 패스도 있고 복각도 여러 개다 보니 가챠가 또 잔뜩 겹치게 되었어요. 일단 가장 빡센 건 코하네입니다. 코하네는 이번 월드링크 이벤트에서 한 번, 예전 신년 이벤트 복각에서 한 번, 발렌타인 이벤트에서 한 번, 이렇게 세 번이나 사성으로 등장합니다. 한 달 동안 같은 캐릭터 세 번은 진짜 선 넘은 것 같은데 일 섭에서의 로테이션 지옥이 한 섭에서도 점점 현실화되는 게 느껴지네요. 두 번씩 나온 애들은 너무 많아서 세기도 힘든데요. 하루카가 신년 복각과 발렌타인, 루이가 사펑 이벤트와 원더쇼 한정 복각, 네네도 사펑 이벤트와 원더쇼 한정 복각, 아니 월드링크와 신년 복각, 린이 사펑 이벤트와 신년 복각, 마지막으로 시호가 이번 신년 이벤트와 생일, 이렇게 많은 캐릭터들이 가챠가 겹치는 로테이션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한국 서버의 일월 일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도 각자 계획하시는 이벤트 순위나 카드 뽑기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